아, 내 귀 진짜 귀 너무 아프다 이거. 아, 이거 내일 신검 오면서 새로 사든가 해야지 이거를. 아휴, 이거 1년 좀 넘게 썼는데, 아, 임용 때문에 이거 거의 쓰지도 않았는데 왜 이러지? 자, 문 잠겨진 거 다시 확인하시고, 초콜릿 냠냠 하시면은 다시 금빛 이파리가 나옵니다. 아, 내일, 아, <laughs> 진짜 잠시만요. 됐어, 이제 안 끊길 거예요. 안 끊기겠지? 내일 신검 받으러 갑니다. 아, 신검이라니, 나라 사랑 카드라니, 내가 왜. 자, 속전속결로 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모탈 컴뱃 하면은 제가 찌발려서 안 돼요. 어우, 무서워. 자, 폭스엔? 폭스델? 폭스엔이었나? 태스크마스터님께서는 이미 <clears throat> 자, 격투게임은 안 좋은 기억이 너무 많아서. 자, 보어리스는 저 오른쪽에 있어요. 근데 여기 지나갈 때 마리 하고 부르는 소리가 있으니까 이거 아까 다 말했잖아. 어항, 엔젤피쉬 조사해주시고, 그림 다시 보여주시고, 엔젤피쉬를 3번 조사해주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마블 vs 캡콤은 아쉽게도 제가 콘솔이 없어서 하지를 못해요. 저도 정말 하고 싶은 게임인데, 아, 그거는 정말 친구 집에서 한번 해봤는데 고수는 초보를 <laughs> 어떻게 갖고 노느냐는 그게 최강인 것 같더군요. 자, 이 가슴털 돼지는 무시합시다. 한번 대화해주고, 제가 이 방송을 20분 전부터 했어요. 그 방송을 공지하는 게 좀 늦어서. 조각상 다시 한번 놉시다. 자, 일단은 언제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두 번째는 여자친구한테 차여서 상처를 받고, 마지막은 여자친구를 갈망하게 됩니다. 개소리죠. 자, 이렇게 클리어하시고 바로 다음으로, 자, 이 펭귄들 아저씨, 신사 아저씨, 나한테 도움을 줘. 자, 이 책은 간단하게 설명을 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노란색이에요. 노란, 영창이요? 언제 어디서나 당당하게 굴기. 아, 굴기가 아니라 구르기. 아, 머리 자르기 진짜 싫다. 이봐 꼬마, 나랑 노는 건 어때? 준비가 되었으면 나에게 말하라고. 여기 계십니다. 고기 뒤편에 숨어 계셔요.
이렇게 한번 클리어 하셨으면은 다시 한번 귀여운 토끼에게 가시면 돼요. 제가 아마 이 멘트를 앞으로 두 번, 세 번 더 하게 될 겁니다. 티히? 아, 이거는 정말 여자분이 하셔야 되는데. 이거 내가 아무리 귀엽게 티히를 해도 귀엽지가 않아. 징그럽지. 야, 나 잘못 줬는데. 저기요. 원래대로 되돌려줘요. 감사합니다. 여기다 꽃, 그 다음에 빨간 거, 그 다음에 금빛 놔주시면은 이 토끼가 아주 기뻐해요. 아우, 귀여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펭귄 신사 아저씨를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우화라고 하기보다는 이게 호러 게임인데 마치 바인딩 오브 아이작 같은 그런 게임이에요. 작가가 누구야? 이솝이지. 방금 이렇게 엔딩을 축적하기 위해서 한번 엔딩을 봤기 때문에 이렇게 속전속결로 게임을 할 수 있죠. 아주 좋습니다. <coughs> 잘했었구만. 한 판 더 하자구. 어? 니마? 이걸, 아, 한 번 더 해야 되지 참. 죄송합니다. 잠시 정신이 없었어요. 자, 이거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예요. 중학생 권장도서니까 한 번씩 읽어보세요. 야라나이카? 아, 아니. <clears throat> 무슨 소리를 내가. 정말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야라나이카라고 했어. 마치 러시아인같이. 좋아, 이제 2분에 25초뿐이야. 하지만 요 술잔 근처에 있습니다. 술잔인지 무슨 스카이림 포션인지. 잘 썼구만. 그러면은 이번에 다시 한번 가슴털 돼지에게 가시면 됩니다. 치아 교정이나 해라, 요 녀석. 자, 하지 않겠는가가 아니라, 좋아. 이 게임은 꿈꾸는 말이라는 아주 핑크빛 게임이죠. 너무나 귀여운 그런 게임이에요. 하지만 이 속 내용은 꿈도 희망도 없는 그런 게임이죠. 좋아, 이건 어때? <coughs> 자, 씨앗을 줄 테니까. 좋아, 이야기를 하시면은 됩니다. 어? 잠깐만. 씨앗을 주도록 할게. 좋아. 아, 만일 내가 틀렸다면은 교환할 거야. 내 방? 알았어. 먼저 갈게. 자, 여기를 먼저 살펴봅시다. <laughs> 아까 제가 여기 안 살펴봤어요. 자, 여기로 오셔서 여기 뭐 마치 이면세계와 같이 사일런트 힐에 다시 금빛 이파리 열쇠를 가져갑시다. 저기 박제 인형들이 있는데 아직은 쓸 게 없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마블 히어로와 마블 빌런이요? 마블 히어로는 역시 데드풀이죠. 데드풀만큼 멋있지는 않지만, 귀엽지도 않지만, 깜찍한 아이가 없어요.
자, 씨앗을 주도록 할게. 아, 니마? 아, 맞아. 내가 백합을 안 챙겼구나. 죄송합니다. 내가 급하게 게임하느라 백합을 안 챙겨왔어요. 여자의 순결을 상징하는 그 꽃. 빌런은 뭘 뜻하는지 제가 몰라서 <laughs> 대답을 못 해드리겠네요. 제가 그렇게 파 본 적이 없어서. 자, 여기서 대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도니스는 나도 사랑한 적이 뭐 없어. 몰라. 빨간 씨앗을 얻으시면은 여기 요분이 떨어집니다. <laughs> 슬퍼. 저게 뭔지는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저게 너무 워낙에 순식간에 지나가서. 악당이요? 아, 악당이 데드풀이잖아. 제기랄. 그냥 데드풀 둘 다 좋아한다고 할게요. 두 개 다 데드풀. 자, 내가 그렇게 갖고 싶으면 내가 널 말리진 못하겠다. 줄게. 대신 이걸 말해봐. 글렌 이라고 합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비슷하군요. 정말 현실은 꿈도 희망도 없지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고 하기에는 이거는 너무 성적이라서. 정말로 그 구질구질한 씨앗을 원해? 이 여우분은. 자, 저를 연명했던 여우분 여기 계십니다. 정말 감동의 도가니구만. <coughs> 자, 선물이야. 이젠 내가 사라질 시간이다. 또 보자꾸마. 이분들이 이렇게 없어지면은 이게 브금이 없어져요. 자, 우울해진다는 뜻이죠. 마리가 점점. 자, 그 다음에 백합을 지금 하나도 잃지 않았죠. 이 상태면은 엔딩을 하나 볼 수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마리, 내가 얻은 거야? 근데 이거 벌써? 근데 하나가 더 필요해. 바꾸자. 원래는 true ending을 보기 위해서 바꾸면 안 되지만 지금은 다른 엔딩을 봐야 되니까. 자, 요분도 없어집니다. 뭔가 음악 소리가 나오지만 이 구멍으로 들어가시면은 엔딩입니다. 이렇게 손이 뻗으면서 엔딩이 하나가 나옵니다. 그러면 아까 들었던 그 music이 나오죠. Dreaming Mary Produced by Us. 이거는 뭐라고 읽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난 사람 이름 읽는 게 너무 힘들더라. With music and support from Trace. 자, 엔딩 테마나 이런 거 쭉 나오는데 방향키로 아래쪽을 꾹 누르시면은 마리가 점점 떨어집니다. 처음 게임을 시작할 때 어머니의 경고를 들으셨다면은 여러분들은 아마 이 꿈속으로 들어가지 않으셨겠지만 다른 엔딩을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아니. 자, 여기서 아니를 눌러주셔서 새로운 게임 한번 더 하셔야 됩니다. 아, 이 부분이 정말 지루하기 짝이 없지만 이렇게 굳이 봐야 된다는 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초콜릿 안에 딱딱한 금빛 이파리 열쇠가 있어요. 녹화 한번.